어, 세상은 이렇게 빠르게 변하고 급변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그런 것들은 다 이렇게 변하기 때문에 네, 지금 당장은 좋아 보이고 새 것 같아도 조금 지나면 어, 낡아지고 그렇습니다. 휴대폰 같은 것도 어떻습니까? 어, 신제품 샀다고 좋아하는 사람들 조금 지나면 또 신제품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새 것을 찾아도 영원한 새 것은 없습니다. 어, 우리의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생명도 세상에서 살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영원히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명도 이렇게 낡아지는 것처럼 세잔에 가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에 우리의 생명을 담고 있어요. 우리의 육체에 영혼을 담고 있어요. 네, 우리의 육체가 이게 생명인 것 같지만 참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 가운데 영혼이 중요합니다. 아멘. 육체를 생명의 전부로 보면 그것은 진리를 모르는 것입니다. 근데 진리를 모르면 육체가 생명의 전부 같아요. 그래서 육체가 죽으면 어떡하나, 내 육신 이 생명 죽으면 어떡하나. 그래서 두려움, 염려 이런 것들이 매일매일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성경을 통해서 생명이 무엇인지, 진짜 참 생명이 무엇인지, 그 생명은 어디에서 와서 또한 어디로 가는지, 그리고 그 생명을 얻고 유지하고 또 영원히 그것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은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생명이 어, 영원하고 부요함을 얻고 싶지요? 아멘. 왜 이렇게 아멘이 적습니까? 어, 여러분 생명이 어, 영원하지 않고 금방 쇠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생명이 영원하고 부요하여서 참으로 영원한 행복을 영원히 복된 곳에서 누리기를 그렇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그 원리와 그 생명의 비결을 이 성경의 말씀에 담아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옛적에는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리고 신약시대 때는 그 선지자들 통해서 하셨던 예수에 관한 말씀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직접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이 땅에 발을 딛고 걸어다니시면서 복음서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죠. 생명의 복음을 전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대속하신 그 사랑을 십자가에서 이루시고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전파해 주셔서 오늘 우리들에게까지도 그 복음이 계속 연장돼서 전파되면서 오늘 우리들이 믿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렇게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지혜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지혜를 누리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와 사람의 지혜와 상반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주시는 지혜인데 세상은 그것을 미련하고 어리석게 봅니다. 그리고 그것에 어, 대항하고 대적합니다. 세상이 옳다고 하는 겁니다. 세상의 지혜가 맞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세상은 같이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세상의 지혜도 같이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전지전능하시다. 이것은 모든 것을 다 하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 우리가 어떤 것을 붙잡고 의지하며 나가야 되겠습니까? 쇠하지 않고 변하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붙들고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생명과 생명의 부요함을 주시려고 바로 말씀하여 주셨고 그 말씀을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해 주셨고 지금도 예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담아서 지금도 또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신 예수님 어떻습니까? 세상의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죽음으로 멸망으로 가는 사람들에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세상의 지혜가 다가 아니고 그 지혜로 생명과 부요함을 얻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은 세상의 그 죄를 또 이 인간이 지은 죄를 다 담당하시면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대속의 피를 흘리셔서 그렇게 우리에게 죄값을 담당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고 그 예수님은 또한 죄를 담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려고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바로 예수님의 피값으로 통하여서 구원의 은혜를 받고 그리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진리의 길을 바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처럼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지혜요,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아멘. 자, 여기를 보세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 메시지도 예수님의 이 대속의 사랑도 거부하면서 이 표적을 구했어요. 유대인들은. 왜 표적을 구했습니까? 메시아가 오면 바로 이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또한 예수님의 그 복음을 믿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 메시아로 오신 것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믿지 않았죠. 메시아가 오시면 힘 있는 자, 그래서 그 권세 있고 권력 있는 그분의 힘을 가지고 로마에서 해방시켜서 우리에게 자유와 해방의 기쁨을 주시면서 그렇게 힘있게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다. 이것을 기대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표적을 보여주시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또 헬라인은 지혜를 구했어요. 헬라 사람들은 지혜를 추구했기 때문에 이 모든 종교를 지혜를 통해서 알려고 그랬어요. 철학을 통해서 알려고 했죠. 그들의 어, 철학사상. 그래서 이 종교도 철학으로 이해하려고 하였죠. 그렇게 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철학 밖에 계신 그리스도, 철학 밖에서 역사하시는 그 우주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표적을 구하고 지혜를 구하여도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는 표적도 그들이 원하는 지혜로도 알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그렇습니다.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을 때에 그분을 보내주신 최고의 지혜요, 최고의 사랑이요, 최고의 권세인 하나님의 그 지혜, 사랑, 권세로 예수님을 알 수 있고 예수님의 은혜를 받아서 죄에서, 세상의 지혜에서, 세상의 얽매인 것에서 자유함을 얻어서 해방과 기쁨, 그리고 영원한 천국을 유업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오직 구원의 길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아멘. 그리고 그 구원의 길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렇게 이 구원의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렇게 피를 흘리면서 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셔서 이 누구든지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아 하나님을 자, 아버지라 부르면서 그렇게 하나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멘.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이룰 수 없는 것이 구원의 길입니다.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얻을 수 없는 것이 구원의 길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무엇으로도 어떤 조건이나 어떤 행위로도 얻을 수 없는 것이 구원의 길입니다. 세상에서 어떤 종교들은 고행을 하여야, 또한 어떤 종교들은 내가 자선을 많이 베풀어야, 그리고 선행을 많이 베풀어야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을 하고, 잘못하면 지옥 가고 잘하면 천당 가고, 나쁘고 악하면 지옥 가고 또한 착하고 선하면 천당 가고, 이러한 것으로 구원의 그러한 은혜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구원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진리의 말씀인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있습니다. 천하 모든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으니 예수 외에는 구원받을 자가 없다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처럼 구원은 십자가에 달리신 오직 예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믿을 때에 죄에서 자유요, 죽음에서 자유요, 지옥에서 자유요, 천국으로 옮겨지는 축복이요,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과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과학이 발전되고 철학도 무언 어떤 그 무엇도 많이 발전됐다 할지라도 그런 곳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면 이것은 진리가 아닌 비진리의 진리라고 생각하면서 쫓기 때문에 잘못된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참으로 우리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믿는 것이 우리에게는 생명이요 길입니다. 여러분, 기차가 레일을 떠나서 어떻게 바로 달, 잘 달릴 수가 있겠습니까? 파멸입니다. 그처럼 우리에게 예수 밖에서의 생명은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 밖에서 얻으려는 구원은 거짓된 것이고 잘못된 것입니다. 거기에는 진정한 생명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예수 피의 복음의 그 구원이요, 은혜요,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면서 예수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의 이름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예수님 안에 거하는 여러분이 되어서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사람이 많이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처럼 말씀해 주셨어요. 생명도 예수 안에, 그리고 평안과 축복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과 풍성함을 주러 오신 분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방인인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셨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배 드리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자녀들은 여러분은 이제 예수 안에 꼭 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붙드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은 자녀이기 때문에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돌보아 주시고 여러분을 인도하시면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진리의 길을 바로 갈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으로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아멘. 오늘도 이렇게 오직 하나님의 지혜만이, 하나님의 그 능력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내 지혜가 아닌, 세상의 지혜가 아닌, 세상의 힘이 아닌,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지혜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오늘도 나는 주님을 믿으면서 이 세상이 내 육신에 속한 생명이 다가 아니라 영원한 내세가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내가 알고 믿고 받아서 그 예수로 살리라, 그 예수님의 은혜로 살리라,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기 바랍니다. 말씀 믿고 예수 붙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신앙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 신앙을 지켜야 됩니다. 유지하지 않으면은 신앙은 이렇게 퇴보되고 시험 들고 위축되고 그러다 보면 어떻습니까? 성령으로 시작했다가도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바울이 충고한 것처럼 육체로 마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육체로 시작하였지만 성령 받아서 성령으로 새 출발하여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이제 예수로 사는 사람들, 말씀으로 사는 사람들, 성령으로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님 도와달라고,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예수님의 뜻대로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로 충만하여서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고 예수님 때문에 생명의 기쁨이 살아나고 힘있고 은혜 충만하여서 이 예수를 내가 힘있게 전해내달라, 전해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가 이렇게 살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렇게 부활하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입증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주셨는데 죄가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다시 사는 축복이 주어진다는 것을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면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시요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세상을 빵을 통하여 구원하시는 구원자가 아니고 이 무기를 통하여 힘을 통하여 구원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피를 흘려서 이 죄값을 치러주셨고 자기의 생명을 주셔서 이 죄인들을 살려주시는 속전이 되어주시고 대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죽음에서 다시 살 수 있도록 이 생명의 길을 활짝 열어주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로 믿고 신하면 그 길에 들어서서 예수님의 인도 보호 사랑을 받으면서 천국에 도착하여서 천국에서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그렇게 영생의 축복, 영원한 행복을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셨지만 아직 도착하지 않은 그곳까지 우리 하나님은 성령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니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이 성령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생명줄이요 예수님께 붙어있는 길이요 천국에 도착하는 유일한 법칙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면서 언제나 그저 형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만나기를 갈급하고 예수님으로 채워지면서 예수님의 뜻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예수를 알게 해달라고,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예수로 살게 해달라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이 믿지 않는 자들, 저 믿지 않는 자들, 이 사람들에게 예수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고 메시아라고 구원자라고 이렇게 전해내어서 바로 성령 받은 사람들이 해야 할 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실상이 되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살아갈 때에 여러분의 일상은 물론이거니와 천국에 가는 날까지 능력 있고 권세 있게 우리 하나님이 살게 하시며 인도 보호하시고 천국에 도착했을 때 여러분에게는 면류관이 주어질 것입니다.
오늘 또 이 말씀처럼 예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리라. 이렇게 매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성령 충만하여서 내 안에 계신 예수로 기뻐하고 내 안에 계신 예수로 살면서 이 예수님을 전해내어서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